사랑아, 사랑, 이리 와. 아, 예뻐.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아, 안녕. 올라가. 자, 올라가. 사랑 올라가 있어. 응? 까꿍 해봐. 사랑아, 까꿍. 자, 올라가. 자, 꽃순이. 어, 꽃순아, 이리 와봐. 꽃순아, 옳지. 잉? 오오오. 꽃순아, 나한테 와. 이리 와. 가자. 옳지. 꽃순아, 안녕. 꽃순이 안녕. 꽃순아, 까꿍. 안녕. 까꿍. 꽃순아, 뭐해? 안녕 해봐. 안녕. 꽃순이 올라가. 자, 올라가. 그렇지.